어, 일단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 많은 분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가수 정동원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어우, 정말 오늘 날씨가 되게 추운데도 많은 분들이 와주셔가지고 또 추웠는데 벌써 확 따뜻해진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 많이 와주셔서 너무너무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네, 일단 우리 우주총동원 여러분, 아, 정말 언제 어디서나 또 제가 어딜 가든 다 이렇게 응원을 해주시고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또 완주 국민 여러분, 어, 반갑습니다. 정동원입니다. 네. 어, 정말 저 뒤에도 꽉 찼네요. 정말 많이 와주셔서 오늘 재밌게 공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어, 완... <laughs> 아, 사랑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어, 오늘 또 정말 로컬 푸드 또 이제 축제잖아요. 그래서 정말 많은 먹거리들 또 오는데도 이제 배가 고팠거든요. 그래서 딱 음식을 보는데 되게 먹고 싶더라고요. 지금도 배가, 여러분 배고프세요? 배 안 고프세요? 아, 다 드셨다고요? 어, 저도 이제 공연 끝나고 나면 여기서 뭐 하나 사가지고 먹을 예정입니다. 네. 어, 일단 보자. 아, 여기 있네요. 네, 그럴 줄 알았어요. 물, 물 먹으라고 하실 줄 알고 찾고 있었습니다. 네. 자,
동원샘물!
동원샘물이요. <laughs> 네. 네. <clears throat> 자, 그럼 일단 물을 한 모금 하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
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 잘생겼다 정동원!
아유, 감사합니다. 네. 제가 여기 무대 올라오기 전에 여기 옆에서 기다릴 때 이제 엠씨분께서 저 소개 멘트 해주시고 또 우리 우주총동원은 질서도 잘 지키고 막 이런 칭찬을 해주시더라고요. 아, 듣는데 되게 뭐라 해야 되지? 팬부심이라고 하죠, 그걸. 네. 아, 그런 게 좀 이렇게 막 올라오면서 아, 기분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올라왔을 때 너라고 부를게 할 때 이 춤 아시죠? 요거 요거 할 때 조금 더, 조금 한 일 점 오 배 정도 이렇게 더 뒤로 기울여서 조금 더 해봤습니다. 네. 자, 어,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. 그러면 일단 저희가 아직 들려드릴 곡도 많고 하니까 다음 곡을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곡은요, 어, 얼마 전에 제 앨범에 또 더블 타이틀로 수록되어 있는 만약에라는 노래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